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하느님의 말씀이 먼저. 어느 신부님께서 사제로 살면서 늘 준비를 너무나 소홀히 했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하늘이 시커멓게 변하더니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약 한 시간 동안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신부님 자신도 모르게 사제로서 잘 준비하며 살지 못한 것 같아서 너무나 무서워 무릎을 꿇고 소리쳤답니다. 하느님, 잘못했습니다. 그때 번개가 성당 꼭대기 피뢰침을 때렸고 성당과 사제관의 전기가 끊겼답니다. 그래서 전기를 고치는 신자가 와서 전기를 고치고 성당에서 내려와서 신부님께 이런 말씀을 하셨답니다. 신부님, 우리 성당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성령의 불꽃을 맞았으니까요. 그 순간에 신부님께서는 자신이 벼락 맞은 듯 했다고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사제의 마음을 아시고 회개하여 항상 성령의 불을 받으며 살라고 말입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물었습니다. 어째서 선생님의 제자들은 조상들의 전통을 따르지 않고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즉, 제자들이 조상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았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부르심을 받아 많은 것을 희생하고 있는 제자들을 비난하고 있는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겉으로 보이는 조상들의 전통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안에 영원히 지켜져야 할 하느님의 계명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이다. 즉, 겉으로는 조상들의 전통을 지키는 척하면서도 안 보이는 곳에서 온갖 나쁜 짓과 사악한 짓을 저지르고 있는 그들에게 이사야 예언자의 말씀으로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지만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다. 그들은 사람의 규정을 교리로 가르치며 나를 헛되이 섬긴다. 너희는 하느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 것이다. 이 위선자들아, 너희는 이런 짓들을 많이 한다.
다시 말하자면 예수님께서는 지금 너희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한 조상들의 전통은 하느님의 말씀이 아니고 너희들이 만들어낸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조상들의 전통을 가지고 제자들을 부정하다고 말할 수 없다. 진짜 부정한 것은 마음이 더러운 너희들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조상들의 전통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이 먼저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야 죽음의 길에서 벗어나 생명의 길로 들어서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지금 예수님을 믿는 고우님들의 얼굴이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은 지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 자기 얼굴 모습이 사나우면 안 됩니다. 찌그러지면 안 됩니다. 수심 가득하면 안 됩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면 꽃 같은 향기가 나고 부드러운 미소가 있고 사랑스러운 말이 나와야 합니다. 왜냐하면 향주 삼덕인 믿음, 희망, 그리고 사랑은 내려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고우님들은 자꾸 밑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그래야 항상 부족함을 많이 느끼는 신자로서 어떤 상황에서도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며 먼저 하느님의 말씀과 뜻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잠깐 쉬었던 영적 일기와 로마서 방공부를 다시 시작하면서 많이 깨닫습니다. 그동안 하느님만으로 만족한 삶이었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했는데 뒤돌아보니 온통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저는 하느님으로 만족합니다. 그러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언제나 좋은 날입니다. 사도 바오로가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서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도 오늘도 또 영원히 같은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고우님들이 세상을 살다가 하느님 곁으로 갈 때 하느님으로 만족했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영원한 생명의 길에 들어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조두레박 사제도 하느님만으로 만족함을 고백하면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하느님으로 만족합니다 라는 고백으로 성령의 불이 고우님들에게 임하시어 믿음과 희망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